인천국제공항은 여전히 활기차고 분주하다. 서둘러 움직이는 발소리, 확성기 소리, 엔진의 굉음. 이 모든 것이 생생한 삶의 그림으로 뒤섞인다. 공항 보안요원이자 수많은 작전에서 훈련을 받은 스파이인 강태현이 광택이 나는 타일 바닥으로 걸어나간다. 그 옆에는 붉은색과 흰색이 섞인 진돗개 백두가 그의 충성스러운 동반자이다. 백두는 수많은 범죄 사건을 저지른 인물로 팀에서 가장 눈썰미가 좋은 인물이다. 하지만 오늘은 뭔가 다릅니다. 불안함을 느낀 태연은 네 발 달린 친구가 갑자기 멈춰서서 코를 흔들고 끈을 물려고 애쓰는 것을 보았다. 백두는 큰 기둥 뒤에 숨겨진 오래된 여행 가방을 응시했다. 태연은 심장이 쿵쾅거리는 것을 느꼈다. 뭐가 들어있나요? 그는 재빨리 이어폰을 만지며 신호했다. 폭탄 처리반, 사비 10구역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백두는 앞뒤로 작은 원을 그리며 으르렁거리며 마치 확인하듯이 말했다. 뭔가 잘못됐어. 보안 요원들이 포위당하고 승객들은 뒤로 밀려났다. 두려움이 엄습하자 태연은 팀의 일을 해결하라고 신호를 보냈다. 한 남자가 손에 장갑을 꼼꼼히 낀 채 여행 가방을 자르기 시작했습니다. 조용한 공기 속에서 지퍼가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모두의 시선이 가방에 쏠렸습니다. 그런 다음 완전히 확장되었습니다. 안에는 웅크리고 떨고 있는 어린아이가 있었습니다. 약 5년 정도 되었습니다. 큰 눈은 두려움으로 돌아왔다. 태연은 문득 옛날 추억을 떠올렸다. 딸이 장거리 비행을 할 때마다 테디베어를 꼭 껴안던 모습이었다. 그의 가슴이 죄어들었다. 저희는 당신을 돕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태연은 무릎을 꿇고 최대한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백두는 다가가서 콩팥을 움켜쥐고 희미한 가로등 불빛 아래 자동차는 텅 빈 인천의 거리를 질주했다. 차가운 밤바람이 문틈으로 스며들어 분위기를 무겁게 짓누르는 불안감을 실어 나르고 있었다. 강태현은 운전대를 꽉 움켜쥐고 차가운 시선을 목적지인 오랫동안 문을 닫은 아동보호소에 고정했다. 하지만 그의 직감은 그곳이 완전히 버려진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녹슨 철문이 어둠 속에 우뚝 솟아 있었고 오래된 자물쇠는 마치 몇 년 동안 건드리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태연은 그 뒤에 여전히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도구를 조심스럽게 꺼내어 단호한 동작으로 잠금을 해제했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차가운 공기가 밀려나며 곰팡이 냄새와 무언가 죽음의 냄새가 났다. 태연이 조용히 들어오자 어두운 복도에 발소리가 울려 퍼졌다. 벽에는 금이 가고 벽지는 벗겨져 있었으며 모든 곳이 두꺼운 먼지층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황량한 풍경 속에서 뭔가 잘못된 것이 있었습니다. 발자국. 새로운 사람들은 여전히 이곳을 드나든다. 그는 총을 꺼내고 조심스럽게 걸어갔다. 복도 끝에 검은 문이 나타났다. 그의 심장이 쿵쾅거리고 있었다. 지호가 말했던 장소는 바로 이곳이에요. 문손잡이는 그의 손끝에 차가웠고 그가 살짝 밀자 문이 천천히 열리면서 희미하게 밝은 방이 드러났습니다. 안에는 커다란 철제 막대가 똑바로 서 있었고 막대 뒤에는 아이들이 웅크리고 있었고 그들의 눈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떨었고 입술은 움직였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린아이가 바람 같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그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뒤에서 차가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태연아, 너 정말 호기심 많구나. 태연의 온몸이 긴장했다. 그는 총을 준비하고 돌아서서 어두운 구석에서 천천히 나오는 어두운 인물을 마주보았습니다. 그 남자는 검은 옷을 입고 있었고 얼굴은 무표정한 가면 뒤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은 날카롭고 치명적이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귀중한 존재예요. 그의 목소리는 낮았고 단어 하나하나가 공기를 가르는 칼날과 같았다. 그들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으며 아무도 그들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필요로 하면 그들은 파견될 것입니다. 태연의 마음속에 분노가 치밀었다. 그는 단순한 납치범이 아니다. 이것은 조직입니다. 인신매매를 전문으로 하는 지하조직. 그리고 지호는 그 소년이 무언가를 목격했다. 태연이 총을 더욱 꽉 움켜쥐는 순간 남자의 손가락이 총의 반가쇠를 더욱 꽉 잡았다. 쾅! 하지만 태연이 더 빨랐어요. 그는 앞으로 달려들어 적의 손목을 비틀었다. 총은 차가운 캥 소리와 함께 바닥에 떨어졌다. 그 남자는 몸부림쳤지만 태연은 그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다. 눈 깜짝할 새에 그는 두 팔을 잠그고 바닥에 세게 눌렀다. 게임은 끝났어요. 철장 속의 아이들은 혼란과 희망이 섞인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창밖 바람은 차갑고 울부짖었지만 이 순간 태연은 더 이상 추위를 느끼지 못했다. 그렇죠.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희미한 가로등 불빛 아래 자동차는 텅 빈 인천의 거리를 질주했다. 차가운 밤바람이 문틈으로 스며들어 분위기를 무겁게 짓누르는 불안감을 실어 나르고 있었다. 강태현은 운전대를 꽉 움켜쥐고 차가운 시선을 목적지인 오랫동안 문을 닫은 아동보호소에 고정했다. 하지만 그의 직감은 그곳이 완전히 버려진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녹슨 철문이 어둠 속에 우뚝 솟아 있었고 오래된 자물쇠는 마치 몇 년 동안 건드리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태연은 그 뒤에 여전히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도구를 조심스럽게 꺼내어 단호한 동작으로 잠금을 해제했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차가운 공기가 밀려나며 곰팡이 냄새와 무언가 죽음의 냄새가 났다. 태연이 조용히 들어오자 어두운 복도에 발소리가 울려 퍼졌다. 벽에는 금이 가고 벽지는 벗겨져 있었으며 모든 곳이 두꺼운 먼지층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황량한 풍경 속에서 뭔가 잘못된 것이 있었습니다. 발자국. 새로운 사람들은 여전히 이곳을 드나든다. 그는 총을 꺼내고 조심스럽게 걸어갔다. 복도 끝에 검은 문이 나타났다. 그의 심장이 쿵쾅거리고 있었다. 지호가 말했던 장소는 바로 이곳이에요. 문손잡이는 그의 손끝에 차가웠고 그가 살짝 밀자 문이 천천히 열리면서 희미하게 밝은 방이 드러났습니다. 안에는 커다란 철제 막대가 똑바로 서 있었고 막대 뒤에는 아이들이 웅크리고 있었고 그들의 눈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떨었고 입술은 움직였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린아이가 바람 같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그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뒤에서 차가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태연아, 너 정말 호기심 많구나. 태연의 온몸이 긴장했다. 그는 총을 준비하고 돌아서서 어두운 구석에서 천천히 나오는 어두운 인물을 마주 보았습니다. 그 남자는 검은 옷을 입고 있었고 얼굴은 무표정한 가면 뒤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은 날카롭고 치명적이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귀중한 존재예요. 그의 목소리는 낮았고 단어 하나하나가 공기를 가르는 칼날과 같았다. 그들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으며 아무도 그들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필요로 하면 그들은 파견될 것입니다.
태연의 마음속에 분노가 치밀었다. 그는 단순한 납치범이 아니다. 이것은 조직입니다. 인신매매를 전문으로 하는 지하조직. 그리고 지호는 그 소년이 무언가를 목격했다. 태연이 총을 더욱 꽉 움켜쥐는 순간 남자의 손가락이 총의 반가쇠를 더욱 꽉 잡았다. 쾅! 하지만 태연이 더 빨랐어요. 그는 앞으로 달려들어 적의 손목을 비틀었다. 총은 차가운 캥 소리와 함께 바닥에 떨어졌다. 그 남자는 몸부림쳤지만 태연은 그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다. 눈 깜짝할 새에 그는 두 팔을 잠그고 바닥에 세게 눌렀다. 게임은 끝났어요. 철장 속의 아이들은 혼란과 희망이 섞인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창밖 바람은 차갑고 울부짖었지만 이 순간 태연은 더 이상 추위를 느끼지 못했다. 그렇죠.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태연은 멍하니 앉아 있었다. 모든 일이 너무 빨리 일어났고 빈 여행 가방이 공항 바닥에 굴러다니며 미제 사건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몸을 굽혀 여행 가방 중 하나의 뚜껑을 열었다. 그리고 안에는 어린아이가 웅크리고 있었는데 살아있지만 떨고 있었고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눈 깜짝할 새에 그 이미지가 사라졌습니다. 그 아이는 더 이상 거기에 없었고 두려움은 여전히 유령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오래된 테디베어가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남은 흔적이죠. 태연은 주먹을 꽉 쥐었다. 누가 이런 짓을 했을까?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고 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차 한 대가 일찍 떠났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단순한 실종처럼 보였지만 태연은 모든 것이 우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금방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병원 응급실에 서 있는 동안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그녀의 피부를 스며들며 척추의 오한이 느껴졌다. 의료진이 강태현의 병실 앞에 서 있고 가방 속 아이인 지호는 병실로 이송됐다. 태연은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두려움에 웅크리고 있는 아이의 모습이 계속해서 그녀의 마음속에 나타났다. 모든 것이 숨막히는 듯했다. 수아. 그녀의 입에서 딸의 이름이 흘러나왔다. 아니, 수아가 아니야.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태연은 이 아이를 내버려 둘 수 없었다. 그녀는 결의에 가득 찬 눈으로 강요원 의사에게 다가갔다. 아이는 어떻게 지내요? 심각한 영양실조. 심리적으로 그 소년은 극도의 공황 상태에 있었습니다. 피부에는 멍이 몇 개 있었고 심지어 오래된 흉터도 있었습니다. 의사의 표정이 굳어졌다. 학대의 흔적이 있어요. 그 소년이 구타당했다는 말이에요.
의사는 가볍게 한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아이의 손목에 남은 자국이었습니다. 희미한 숫자가 피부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태연은 의사가 건넨 사진을 보며 나쁜 예감이 들었다. 그것은 단순한 상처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신매매 조직의 상징이자 표시입니다. 모든 것이 명확합니다. 이 아이는 인신매매를 당했습니다. 진실은 그녀에게 펀치처럼 와닿았다. 이 꼬마는 뭔가를 알고 있어요. 태연은 조심스럽게 병실 문을 열었다. 지호는 거기 누워 있었고 눈을 크게 뜬 채 생명이 없었다. 소년은 마치 그것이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냥 테디베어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녀는 부드럽게 다가갔다. 안녕, 지호. 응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작은 손가락이 살짝 움직였다. 표지판. 괜찮아요. 더 이상 아무도 당신을 해칠 수 없습니다. 그녀의 반려견 백두는 병원 침대로 걸어가 그녀 옆에 조심조심 누웠다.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지호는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어 부드러운 털을 만졌다. 그 순간 소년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태연은 기다린다. 그녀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얼마 후 지호가 살짝 입을 열었다. 너무 추워요. 그 목소리는 너무 작아서 거의 공기 속으로 사라질 뻔했다. 태연은 눈살을 찌푸렸다. 그녀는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꼈다. 그녀의 주머니 속에는 이상하게 차가운 느낌이 있었다. 그녀는 기억했다. 희미한 약 냄새, 마취제 냄새. 지호는 막 물어보려던 순간 갑자기 움찔하며 눈을 크게 떴다. 아니요. 그들이 나를 찾을 거예요. 태연의 마음은 불안한 감정으로 가득 찼다. 그녀는 지호를 바라보며 그의 눈에서 두려움을 보았다. 그리고 그녀는 이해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닙니다. 이 아이는 사냥당하고 있어요. 인천국제공항 근처 병원 창문. 밖 희미한 가로등 아래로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 얇은 커튼을 흔들었다. 방 안은 숨 막힐 정도로 조용했다. 강태현은 지우의 침대 옆에 조용히 앉아 있었고 백두는 그녀 옆에 서서 심호흡을 하며 답을 찾으려고 노력했다. 방구석에서 지호는 바닥에 조용히 누워 있었고 그의 작은 팔은 여전히 테디베어를 꽉 움켜쥐고 있었지만 그의 눈은 불안을 담고 있었다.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지호의 머릿속에서 흩어진 기억의 조각들이 천천히 연결되었다.
소년이 여행 가방을 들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안에 뭐가 들어있나요? 누가 당신을 버렸나요? 무서워요? 태연의 마음속에 수많은 질문이 떠올랐다. 갑자기 백두가 부드럽게 으르렁거렸다. 태연은 긴장하며 날카로운 시선을 문 쪽으로 돌렸다. 이 객실은 6층에 있어서 접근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태연이 일어서는 순간 문손잡이가 살짝 움직였다. 위험감이 스며들었다. 그녀는 재빨리 불을 끄고 숨을 참고 관찰했다. 그가 문을 열자 복도의 희미한 불빛 속에 검은 모자를 쓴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낯선 사람은 태연을 보고 놀랐다. 그는 주저하지 않고 돌아서서 도망쳤다. 태연은 곧바로 그를 쫓아갔고 그녀의 발소리가 병원 계단에 울려 퍼졌다. 그 남자는 뒷문으로 도망치려고 1층으로 달려 내려갔다. 하지만 태연이 그를 막았다. 그는 순식간에 작은 주사기를 꺼내 태연의 팔에 재빨리 찔러 넣었다. 그녀는 현기증을 느꼈고 다리가 휘청거렸다. 그녀는 어리둥절한 채로 그가 차로 달려가 밤속으로 사라지는 것을 보았다. 태연은 주사기를 집어 올리려고 애썼다. 희미한 조명 속에서 튜브 몸체에 인쇄된 작은 글자가 선명하게 보였다. 고양이, 칠분인. 등골에 오한이 흘렀다. 이건 평범한 납치가 아닙니다. 그날 밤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형사가 공격자에 대해 물었을 때 태연은 그 남자를 약 43, 키 175cm, 왼손에 흉터가 있는 사람이라고 묘사했습니다. 하지만 형사를 눈살을 찌푸리게 만든 것은 주사기였습니다. 납치는 아니야. 그는 말했다. 그는 지호를 데려가려고 온 게 아니야. 없애려고 온 거야. 병실 안의 공기는 얼어붙었다. 그렇다면 지호는 분명 뭔가를 알고 있는 셈이죠. 누군가가 그 소년을 영원히 침묵시키고 싶어 할 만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날 밤 태연은 지호를 지켜보았다. 그 소년은 겁에 질린 작은 동물처럼 몸을 웅크리고 불안하게 잠을 잤다. 그녀는 부드럽게 그의 이마에 손을 얹고 속삭였다. 지호, 지호에 대해서 뭔가 기억나는 게 있니? 소년은 오랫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속삭였다. 문이요? 정말 커요. 태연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이 혼란스러운 그림에 또 다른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검은색 문, 검은 옷을 입은 남자, 그리고 아무도 감히 건드리지 못하는 비밀.